야, 자, 데니얼 존스가 미네소타로 갑니다. 삼십칠만 오천 불을 받고 간다고 하네요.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뭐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가 아니라 안 나오겠죠. 근데 <laughs> 샘 다놀드 선수가 만약에 부상을 당하면 그때 좀 나오거나, 지금은 근데 practice squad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샤킬 베럿 선수가 은퇴 번복하고 싶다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서른두 살 베테랑 edge rusher인데 이천이십삼 년에 그때 딸이 두 살이었죠. 집 수영장에서 익사를 하는 바람에 굉장히 힘든 일이 있었고, 그 후 올해 트레이닝 캠프 시작 직전에 또 은퇴를 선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이애미에 이번 시즌 이적을 갔는데 갑자기 은퇴 선언을 해가지고 벙쪘었죠, 모든 사람들이. 근데 어쨌든 베럿 선수가 이제 은퇴 번복을 하고 싶다 선언을 했고, 그렇다면은 현재 마이애미 소속 권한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돌아오면 마이애미로 가야 됩니다. 에런 로저스 내년 복귀하면 뉴욕 제츠가 내 일 순위. 뉴욕 제츠는 로저스가 일 순위가 아닐 수도 있는데 에런 로저스가 이번에 인터뷰에 나와가지고 내년에 복귀하면 뉴욕 제츠가 본인 일 순위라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얼마나 의미 있는 이 얘기일지는 모르겠지만 복귀를 한다면이니까, 아 또 브렛 파브처럼 여기서 막 미네소타 바이킹스 가지 말고 그냥 깨끗하게 은퇴했으면 좋겠습니다. 캔자스시티가 일 위, 버팔로 이 위, 피츠버그 삼 위, 휴스턴 사 위, 볼티모어 오 위, 엘에이 차저스 육 위, 덴버 칠 위. 여기는 사실 엘에이 차저스랑 볼티모어만 바뀌었고, 엔에프씨 쪽에서는 디트로이트, 필라델피아, 시애틀, 애틀랜타, 미네소타, 그린베이, 워싱턴인데 여기는 시애틀이랑 애리조나만 바뀌었죠. 칠 번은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laughs> 칠 번으로 가면 디트로이트 아니면 필라델피아이기 때문에 저기는 진짜 칠 번으로 플레이오프 올라가면 사실상 그냥 플레이오프 안 간 거랑 마찬가지고, 삼 번이랑 사 번은 솔직히 북부지구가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짜 divisional round에 북부지구 팀 세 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divisional round에 디트로이트, 필라델피아, 그린베이, 미네소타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우리 그린베이가 뭘 잘못했길래 팔 승 삼 패인데 지구 삼 위인 거죠? 어이가 없네 진짜. 지옥의 칠 번 시드. 자, 엘에이 차저스 대 애틀랜타. 엘에이 차저스는 현재 오 할 이상인 팀을 상대로는 일 승 사 패인데 오 할 이하인 팀을 상대로는 육 승 무패. 아직까지 꼬리표가 따라다닙니다. 엘에이 차저스는 강팀을 상대로 이기지 못한다. 존스턴 정신, 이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넣은 거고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경기 후반부에 드롭을 많이 하는 선수는 카데리어스 토니 말고는 처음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제이케이 도빈스 선수는 무릎 부상으로 이번 주 결장이 유력하다고 하니까, 이번에 그 저스틴 허버트 선수도 지난주 경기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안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나. passer rating이 굉장히 안 좋았을 거예요. 이번 시즌 평균으로는 백이 넘었었는데 칠십 몇이었나 팔십 몇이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애틀랜타 불안한 수비. 지금 수비 지표 이 정도로 불안한 줄은 몰랐는데 일단 칠 점 이, 이십사 점 구 점 이십오 위, 토탈 야드도 이십오 위, third down conversion 허용률은 삼십 위, 허용 패스 성공률이 삼십이 위, sack도 열 개밖에 없습니다. pass rush가 뭐 매튜 주돈이 들어갔다고 해서 전혀 나아지지 않았고요. 애틀랜타의 이런 수비 때문에 그나마 뒤쪽에서 제시 베이츠가 뭐 force fumble 혼자서 네 개인가 만들고 그런 식으로 지켜주고 있어서 그렇지 애틀랜타의 전체적인 수비 지표를 봤을 때는 상당히 불안합니다. 커크 커즌스 선수는 최근 두 경기에 또 터치다운이 없고 interception만 두 개 있고요. 라임 모리스 감독은 bye week 다음 경기 일 승 사 패입니다. 애틀랜타가 불안해요. 또 차저스는 지금 볼티모어 상대로 져가지고 잔뜩 화가 나 있을 거고 이거는 애틀랜타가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는 이십사 대 한 이십삼 보겠습니다. 엘에이 차저스가 일 점 차로 이기는 경기. 자, 피츠버그 승률 오 할 팀 이상인 팀을 상대로는 오 승 무패. 여기는 강강약약이에요. 근데 뭐 클리블랜드한테 지고 또 누구한테 졌었지? 댈러스한테 지고 패배가 지금 세 개가 있는데 근데 신시내티는 또 사 승 칠 패입니다. 강팀을 만나면 잘하는데 약팀을 만나면 못하는 피츠버그. 계속 러셀 윌슨, 저스틴 필즈, 저스틴 필즈 조금 이렇게 양념 뿌려가면서 공격을 운영할 건지 조버로우 선수를 상대로 막아야 되는 이 패스 수비의 현재까지 성적을 보면 허용 패스 터치다운이 아홉 개밖에 없고 interception은 열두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피츠버그의 패스 수비는 굉장히 좋다. 이번 주도 벵갈스 이긴다고 해주세요. 그냥 내년 드래프트 상위 픽이나 얻을랍니다. 자, 수비 takeaway 일 위. 현재 피츠버그는요, 열두 개의 interception 그리고 fumble turnover 열 개. 또 크리스 보스웰이라는 무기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 필드골이 가장 많은 신시내티는 승률 오 할 이상인 팀을 상대로는 무승 육 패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하나 깨지긴 해야 돼요. 지금 피츠버그는 오 할 이하인 팀을 상대로는 못하고 신시내티는 오 할 이상인 팀을 상대로는 진짜 못합니다. 뭐가 하나는 어, 깨져야 되고 조버로우는 엠브이피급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터치다운 스물일곱 개, interception 네 개, 백육 점 구 passer rating. 자마 체이스는 리시버 중에서 엠브이피, 엠브이피, 리셉션 칠십삼 개, 천오십육 야드, 터치다운이 열두 개 있고요. 팀은 어쨌든 이기건 지건 무조건 득점은 많이 합니다. 패배했던 경기들에서 평균 득점이 이십육 점 삼 점이에요. 이것도 진짜 미쳤다. 수비는 뭐 핸드릭슨밖에 없죠. 나머지는 그냥 다 틀렸고 핸드릭슨만 현재 잘 하고 있습니다. 신시내티 대 피츠버그. 피츠버그는 지금 사 연속 디비전 경기 중에 세 번째 신시내티를 만나게 됐고 볼티모어, 클리블랜드, 신시내티, 클리블랜드인데 미반꿀을 노리시면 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십육 대 이십오 꿀잼 경기 예상해봅니다. 이십육 대 이십오. 죄송합니다, 강상우님. 자, 애리조나 대 미네소타. 카일러 머레이 선수가 블리츠를 상대로 passer rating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이번에 브라이언 플로레스를 만납니다. 미네소타의 러시 수비를 뚫을 수 있을지도. 이게 카일러 머레이도 블리츠를 상대로 안 좋은데 미네소타 number one rush defense죠. 허용 러시 야드가 여기 보시면은 칠십사 점 칠 야드입니다. 미네소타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큰일 났다. 애리조나의 러시 공격이 미네소타를 조금이라도 잘 뚫을 수 있다면 애리조나에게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하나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샘 다놀드 선수의 interception이에요. 샘 다놀드가 애리조나를 도와주면 애리조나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두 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 못 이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아, 애리조나의 rushing도 안 되고 샘 다놀드가 interception도 한 개만 던진다? 그러면은 애리조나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안 보입니다. 수비도 지금 sack 서른여덟 개, 굉장히 폼이 좋고 one score 경기 육 승 일 패. 이번에는 그래도 미네소타가 좀 쉽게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애리조나, 미네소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습니다. 한 이십 대 삼십 봅니다. 자, big matchup! 여러분, big matchup. 필라델피아 대 볼티모어, 세컨 바클리 대 데릭 헨리입니다. 밑에 지표들을 제가 가져와 봤는데 다 러닝백 일 위 아니면 러닝백 이 위예요. carry 이백이십삼 대 이백이십일, 일 위, 이 위. 러시야드 천삼백구십이 야드 대 천삼백이십오 야드, 일 위, 이 위. scrimmage 야드 천육백사십구 대 천사백이십일 야드, 일 위, 이 위. scrimmage 터치다운도 열다섯 개, 열두 개, 일 위, 이 위입니다. 와, 둘이서 러닝백 포지션은 완전 그냥 꽉 쥐고 있어요. 제일런 허츠랑 라마 잭슨 대결도 있죠. 승패 사십사 승 십구 패, 이거는 커리어 승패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 라마 잭슨 육십육 승 이십삼 패. 자, 지금 승률이 칠 할 가까이 되고 지금 칠 할이 넘은 쿼터백들인데 이것도 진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칠 할 이상을 엔에프엘에서 계속 꾸준히 이기고 있다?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 rushing을 정말 잘하는 두 쿼터백이죠. 허츠는 rushing 터치다운이 칠십삼 개 역대 삼 위이고 라마 잭슨은 러시 야드가 오천팔백오십칠 야드 역대 이 위. 이건 마이클 빅 뒤에 이 위입니다. 러시 터치다운은 캠 뉴튼이 압도적으로 일 위였고 두 번째가 누구였지? 필라델피아가 현재 칠 연승 중 수비가 완전 살아났습니다. 현재 토탈 허용 야드가 이백칠십사 점 육 야드밖에 안 돼요. 카터 살아났죠. 조시 스웨트도 팀 내 가장 많은 sack을 기록하고 있고 linebacker 포지션에 잭 번, 나코비 딘, 이선 수비에 저는 블랭켄쉽도 요즘 되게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세이프티 블랭켄쉽. 그래가지고 이선 수비에 백인 선수가 두 명이나 있는데 블랭켄쉽 선수도 있고 쿠퍼 드진 선수도 있는데 굉장히 또 두 선수가 잘 뛰어주고 있습니다. 볼티모어는 패스 수비 이게 너무 안 좋죠. 매주 얘기하는 건데 허용 패스 야드가 이백칠십칠 점 칠 야드. 근데 또 이상한 게 sack은 많습니다. sack은 세 개, 쿼터백 히트는 여든아홉 개로 일 위. 하지만 필라델피아의 공격도 폭발적이고 볼티모어의 공격도 폭발적인데 수비 쪽에서 당연히 필라델피아가 볼티모어보다는 훨씬 더 좋은 이번 시즌 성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필라델피아가 볼티모어를 잘 막을 것 같습니다. 물론 빅펜지오 지역 방어 좋아하지만 볼티모어 상대로 대인 방어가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피츠버그가 어떻게 볼티모어를 상대로 이겼는지를 봤기 때문에 그 blueprint가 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가 그걸 보고 똑같이 볼티모어를 상대로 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메롱님이랑 똑같이 이십칠 대 이십 보겠습니다. Monday Night Football 클리블랜드 대 덴버. 클리블랜드 수비 강한 곳은 강하다. 마일스 게럿 sack 열 개, 라인의 한 부분은 강하다. 덴젤 워드 패스 수비 십칠 회 리그에서 일 위, 허용 패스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 cornerback에서 한쪽은 강하다. 나머지 조직력이 이게 다 같이 엄청 공격적으로 강하게 뛰긴 하는데 아이 실수가 너무 많고. 제이미스 윈스턴 선발 출전 경기 패스 시도 사십 개, 그러니까 윈스턴 해줘입니다. 야드는 이백구십오 점 팔 야드, 굉장히 많은 야드를 기록하고 있고, 이 두 개가 윈스턴 선수가 선발로 나와서 그때부터 지금까지의 시간 그 기간으로 봤을 때는 모두 다 두 번째로 많습니다. 첫 번째로 많은 선수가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바로 조 버로우 선수. 거기는 진짜 시즌 내내 신시내티는 시즌 내내 조버로우 해줘 이거고, 윈스턴도 어쨌든 선발로 들어와서 무조건 윈스턴 제발 해줘, 이런 식으로 클리블랜드는 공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덴버는 보닉스 십 주차 이후에 와우, 패스 성공률이 오 위, 그리고 야드도 이백육십오 야드 평균적으로 기록하고 있고, 터치다운 interception 비율이 팔 대 영, interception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passer rating이 백십팔 점 육, 이 위이고요. 보닉스 완전 살아났고, 올 시즌 오 할 이하 팀 상대로는 육 승 무패니까 확실히 이겨야 되는 팀들 무조건 이겨주고 있다. 이것도 어쨌든 강팀의 면모이기도 하고 플레이오프에 확실하게 진출할 수 있는 지름길이죠. 이겨야 되는 팀들을 무조건 이기는 거. 플레이오프 가나 팔 년간 페이튼 매닝 후에 팔 년간 못 가고 있습니다. 근데 덴버 이번 시즌 루키 쿼터백 보닉스를 데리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닉스가 덴버를 데리고 가는 건가? 어쨌든 이번 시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폼이 너무 좋습니다. 수비가 왜냐면 또 보닉스를 잘 도와주고 있기 때문인데 sack이 마흔네 개 일 위이고요. 닉 보니토 선수가 지금 sack이 굉장히 많고, 어, 플레이당 허용 야드가 사 점 오 야드, 이것도 리그에서 일 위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덴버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고, 보닉스 신인왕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무조건 저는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죠. 무조건. 지금 제이든 데니얼스가 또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voter들이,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투표를 할 때까지만 지금 보닉스가 제이든 데니얼스보다 잘해주면 보닉스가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 십팔 대 이십팔 정도로 십 점 차 덴버 승리 예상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미나햄님, 누가 최고의 러닝백인가? 필라델피아 볼티모어 경기 제가 입중계 하겠습니다. 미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눈도 조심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퇴근길 출근, 출근길 조심하시고 어, 귀신 조심하시고 뭐 뭘 조심해야 되지? 밤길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